고맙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낚시예요. 낚시예요, 낚시.
아, 이것도 그 낚시 유튜브 채널이에요?
아, 저 미친 아이들이라고.
미친 아이들.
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현재 저희가 어디로 왔느냐? 어디로 왔습니까, 포동님?
오늘 낚시박람회.
우와!
우와.
돈 준비됐습니까?
빵빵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자, 낚시박람회 돈 쓰러 고고! 자, 여기 오면은 이제 팔찌를 5,000원 주고 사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될까?
이게 전자 팔찌라고 사가지고 이걸 사야지 이제 박람회장에 입장이 가능합니다. 가시죠. 지금 현장의 분위기가 아주 뜨겁습니다. 자, 현장의 분위기가 아주 뜨겁네요. 와,
많다, 뭐 많네요.
뭐 많다 이거.
오, 이건 뭐예요?
천류 낚싯대 만드는. 왜 이렇게 길어 이거? 은어 낚싯대인갑다. 와, 저, 이야, 야, 이런 거 이쁘네. 티탄 레인보우 30만원.
아, 괜찮네.
아, 비싼. 돌돔 릴이나 보러 가자. 자, 낚시 바늘. 자, 금호조칭, 국내의 바늘의 자존심을 지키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바늘도 파네.
뭐야 이게? 뭐? 야, 기가 막히다 이거. 요거 기가 막히네 요거. 79,000원?
요거 테이블만인 것 같은데? 아니, 또 따로 아니에요?
그런 거.
뭐 하는가 본데요?
자, 피싱기어 사장님 발견.
자, 여기는 낚싯줄을 만드는 회사, 낚싯줄을 만드는 회사 조무사입니다. 낚싯줄만 만드는 게 아니고 유일하게 하나 더 만드는데 낚시 모자입니다. 낚시 모자. 전화를 내십시오.
전화하고 있어요.
여기는
자, 포동 입장. 합격! 합격!
아,
거의 제가 봤을 때는 전교에서 1등 정도.
자,
정규에서
전교에서 1등 정도 하는 수준입니다.
무조건 합격입니다.
이 정도는 돼야 우리가 받았습니다. 전교 1등.
아유,
전교 1등. 오늘 딱 쓰면 정말 얼굴이 이렇게 딱 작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한번 신비로운 모습을 한번
자, 마법을 한번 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경험을 해보십시오.
마법을 한번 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작다, 작아.
오! 자, 잠시만요. 더 이상 숨길 수 없습니다.
제가 늘 쓰는 단어 뭡니까? 방송할 때. 저스트.
자, 좋습니다.
아, 저스트입니다. 아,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승현 씨.
야.
축하드립니다.
이야.
피싱기어 화이팅!
자, 잠시만, 근데
<laughs> 축하드립니다.
이게 바꿔도 이게 기분이 60호라는데 이게 보통 대갈통이 아니란 거거든 이게.
<laughs> 이와 프로피싱입니다. 이제 보고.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낚시예요. 낚시예요, 낚시.
아, 이것도 그 낚시 유튜브 채널이에요?
아, 저 미친 아이들이라고.
미친 아이들?
네, 구독자 800명. 800명.
야, 사진 찍으실래요? 아까 했다, 이 새끼야.
아, 찍었어요. 아무튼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예. 자, 이제 다이와 보러 갑시다. 장비들이 많은데 사람들이 많은 관계로 개인적으로 보기만 하겠습니다. 자, 시험들 일단 저희가 이제 마무리를 하고 나왔습니다. 이제 막상 그렇게 크게 볼 건 없었는데, 다이와 태클박스가 15% 할인하더라고. 그거 사고 구명조끼 싸게 샀죠.
싸게 샀죠.
네, 자동 팽창 사고 이제 저희는 이제 갯바위에서 아니면 선상에서 산 장비들을 들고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집으로 고고.